다 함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기뻐하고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 여수와 순천, 광양 지역이 예배드리기 어려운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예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추수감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이 그 감사를 기뻐 받으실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함께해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는 귀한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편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샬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추수감사주일이 어떤 절기인지 아나요? 추수감사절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절기는 아니지만 우리는 매년 추수감사절을 기념하고 있어요. 왜 추수감사주일을 기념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에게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러 오신 선교사님들이 알려준 절기이기도 하지만 이 추수감사절은 개신교 역사에 있어서 개신교의 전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키고 있는 절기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이 추수감사주일은 올 한 해 1년 동안 우리가 추수한 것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올해는 감사보다 불평, 불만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코로나19라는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감사하기가 어려웠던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을 보면 추수와 관련된 내용, 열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3절 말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그라고 하는데 그가 누구일까요? 그에 대해서 보려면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돼요. 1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데요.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고 해요. 그렇다면 친구들, 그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2절 말씀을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누가? 그가. 세상이 주는 어떤 즐거움, 이런 어떤 것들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뭐 할 때 가장 즐거워요? 게임할 때? 아니면 유튜브 동영상 볼 때? 잘 때? 아니면 공부할 때? 우리 친구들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가장 즐거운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무튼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가장 기뻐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주야로 그 말씀을 묵상하는도다 라고 하는데, 주야, 낮과 밤, 밤낮으로, 그러니까 밤에도 낮에도 내가 시간이 있을 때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시간을 내서 계속 말씀을 묵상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시간을 내서 계속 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고, 이 일을 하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가고 그런 경우가 있죠. 우리 친구들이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를 보거나 공부를 할 때 시간이 빨리 가고, 아, 너무너무 재밌어, 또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이 본문에 나오는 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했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너무너무 즐거워했다. 그래서 주야로 계속 이 율법을 묵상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밤낮으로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좋아하는 거, 우리가 잘하는 것을 계속 하다 보면 시간이 물론 빨리 가는 것도 있지만 내가 처음에는 이게 어렵고 힘들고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하다 보면 실력이 점점 늘어나는 것처럼 이 말씀도 계속해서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말이 어렵고 무슨 뜻인지도 모르겠고 내가 이 말씀을 왜 묵상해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묵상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이해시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되었느냐? 3절 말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음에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이렇게 계속 묵상을 함을 통해서 그가 심은 나무에 열매가 맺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맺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친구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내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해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 또한 이렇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해 동안 우리가 1월부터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지금 11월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말씀을 묵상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었다는 거예요. 이 맺은 열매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맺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거예요. 이 허락해 주신 열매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바로 추수 감사 주일이라는 거예요.
한 해 동안 우리가 열심히 들은 말씀, 열심히 묵상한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맺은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게 바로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난주에 우리가 들었던 말씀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처럼 우리가 한 해 동안 들어온 말씀들을 믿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 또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광양제일교회 저학년부, 고학년부, 전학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귀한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이 어떤 절기인지 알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동안 우리가 추수한 것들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에 감사할 수 있는 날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기뻐할 때 우리 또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해 동안, 1년 동안 모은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릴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일주일 동안 잘 지켜주시고 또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특별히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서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를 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학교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부모님과 친구들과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로 날로 공부하면서 지식을 익혀가고 또 즐겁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감사의 기도 제목에 우리의 마음을 표하여 예물을 올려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으로 감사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